You say you love me.
I saw you crazy.
We're nothing more than friends. You're not my lover.
Monaco brother.
I know you since we were like 10.
치키 치키 치키에 디야. 쭈. 쭈.
아, 진짜 우리 언제 만나요, 언니?
아, 그니까 진짜 너무 보고 싶다, 애지야.
우리 진짜 죽기 전에 꼭 한번 만나요, 언니, 진짜로.
아, 진짜 이러다가 누구 하면 먼저 죽어서 묘지에서 만나겠어.
아, 언니 진짜 너무 웃겨.
그치, 진짜 웃기지.
왜 자꾸 넘어와? 넘어오지 마. 네가 넘어온 건데? 봐봐. 뭐? 내가 넘어왔다. 그럼 넘어온 거야. 내가 이게 빨간색. 그럼 이거 빨간색이야. 알아?
뭔 소리야? 너 자꾸 왜 괴롭히네?
학교에는 찍지 마라.
우리 혜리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뭐가 있을까?
제일 좋아하는 과일? 딸기. 아니, 복숭아가 더 좋다.
그래, 복숭아 11개.
아니야, 수박은 좀 더 좋은 것 같아. 아니, 메론.
아, 야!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잖아.
오이오이오이오이.
먹어야지 이제. 먹어. 너 먹어야지. 야, 뜨거운 얘기. 됐어.
손님, 주문하시겠습니까?
소주 한 병 가져와.
죄송한데 여기 커피숍이가...
사와!
한번 해봐.
아니, 이렇게 딱 앉아서 이렇게 가는데 오빠가 촬영을
한 번만 더 해줘.
우리 가을이는 뭐 할 거야?
난 뭘 고치는 걸 좋아하니까.
장난감 고칠 거야?
얼굴 뜯어 고칠 거야. 아버님, 4천만 땡겨주세요.
뭘 산지로 땡겨줘? 그러면 안 돼! 알았어? 그리고 나 다 고친 얼굴이잖아.
오?
음.
뭘 봐? 예쁘냐?
What you could make her. You'll never know until you try it.